아무래도 과거에 이제 국정원 댓글 사건이나 이랬을 때 지금의 여권이 보였던 반응과 상응하는 수준의 반응을 저희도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음,
이건 뭐 정치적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요.
음, 음,
저는 이제 김경수 지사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캠프의 핵심 인사로 지목됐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과연 문재인 대통령의 공감 또는 묵인하에 있었던 일이냐, 아니면 김경수 지사가 자발적으로 좀 했던 일이냐, 이것에 대해서도 좀 여권에서 입장을 정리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 것이, 김경수 지사가 어제는 굉장히 뭐 희생양처럼 이제 여권 인사들이 묘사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본인이 주도했다면 희생양이 아니죠.
음,
그건 주요 이제 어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되는 거고, 만약에 진짜 김경수 지사가 캠프 내에서 팀플레이하는 과정 중에서 누군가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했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김경수 지사가 조금 이제 억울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 저는 그 둘 중에 어디냐는, 어제 여권 주자들의 반응을 보면은 김경수 지사는 착한 분인데 뭔가 다른 사람이 시켜가지고 했다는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음, 음, 음,
그건 또 위험한 메시지다. 대선 주자들이 좀 메시지를 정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거의 뭐 한 부대의 전투력이 상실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뭐 우리가 보통 어 군의 전력 상실에 있어가지고 전력의 삼십 퍼센트만 어떻게 붕괴되어도 전투력을 상실했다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는데, 청해부대는 확진자 수 기준으로 보면은 이건 뭐 그 부대 자체가 괴멸된 겁니다.
음, 음. 지금 뭐 구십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도 이미 감염됐다 치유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예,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그러면 그에 대해 가지고는 대통령께서 좀 방역 정책에 실패가 있었다는 걸 인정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요.
<laughs> 음, 음, 음,
다만 저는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우리 그 청해부대 장병들에 대해서 군 당국도 그리고 질병관리 당국도 그걸로 충분하다라고 판단했던 이유는 통제식 방역이라는 것이 그런 상황에서 효과를 발휘할 거란 믿음 때문이거든요.
음, 그러면, 음, 음.
그러니까 배라는 특성상 바다 위에 떠 있고 격리돼 있으니까 바이러스가 침투할 경로가 없다 이런 판단이었는데, 식자재나 이런 걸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다는 걸 이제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아직 먼저 확실, 확정된 건 아니고 이제 의심 중에 하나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우리가 이 공중 방역 전체에 대해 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 지하철만 하더라도 자 마스크 쓰면 괜찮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식자재를 통해서 됐을 가능성. 음,
근데 제가 오늘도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마는 출근 시간대 지하철 밀집도는 장난이 아닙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국민들이 더 이상 이런 방역 정책이나 아니면 방역의 기준들을 신뢰할 수 있겠느냐.
음,
저는 이게 더 중요한 거지, 예를 들어 대통령께서 뭐 거기에 백신을 실어라 마라 지시하셨다 이런 문제를 보기보다는 국민 전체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좀 더 적극적인 어떤 정부 당국의 입장 표명들이 필요합니다.
음,
특히 미래지향적으로 방역 기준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등에 대해서요.
거예요.
저는 추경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소비진작성 재난지원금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로 떠올랐는데요.
예, 음.
그때 제가 송영길 대표랑 이야기하면서 저는 사실 머릿속에 굉장히 우려가 있었던 것이 뭐 소상공인 지원도 있지만은 그렇죠.
전국민 재난지원금 얘기하는 거죠.
소비진작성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최대 효과를 내려 그러면은 방역 상황과 맞아떨어진 시점에 지급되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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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땐 델타 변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사 등, 사 단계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십만 명당 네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도대체 어느 시점에 저희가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는 거냐.
음.
지금의 확진자 수 기반 모델로는 영영 불가능해지는 거 아니냐.
네.
이런 현실적인 고민들을 저는 대통령과의 어쨌든 영수회담에서 진지하게 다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만나서 그냥 상견례하고 이럴 여유가 지금 국민들에게는 없습니다. 저는 이미 다른 나라들에서 보면은 확진자 수 모델이 아니라 예를 들어 다른 모델들, 치명률이라든지 병상 지금 통계라든지 다양한 통계들을 활용해가지고 위험도를 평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이미 이 델타 변이도 그렇고 여러 변이가 치명률은 낮추고 그리고 또 확산성은 높아지는 형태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다면 이 코로나의 위협이라는 것도 조금 평가를 다르게 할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근데 저희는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전문가들의 의견을 중시해야 된다.
음.
다만 지금까지는 전문가들이 의견을 낸 데 있어서 정치적 의견들이 압도되는 상황이 많이 보였거든요.
네.
다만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사 단계니 삼 단계니 이런 것은 과거에 코로나에 대한 저희 대처가 미흡했을 때, 그리고 또 어느 정도 백신 접종이 낮았을 때, 이럴 때 기반으로 해서 판단을 한 것들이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저는 그 판단 기준부터 한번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금 그 과거에 오백 명 정도의 확진자가 매일 나왔어도 굉장히 소상공인들이 위축되고 저희가 경제활동 위축됐던 것과 다르게 지금 매일 뭐 천오백 명 이상이 지금 이제 사실 익숙해지고 있거든요. 몇 주 사이에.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저는 그럼 경제활동이 과거처럼 위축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게 경제와 방역은 같이 가야 된다는 입장은 가장 기본.
예. 저는 만약에 경, 방역을 저 이제 옥죄어가지고 만약에 조금 더 통제식 방역 강화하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어, 그 실내 체육시설의 비트 규제 이런 것들은 사실 좀 약간 궤가 안 맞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헬스클, 헬스클럽에?
아예, 아예 헬스클럽에 그럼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대신 그에 대한 손실보상을 제대로 하든지 해야 되는 것이, 영업할 수 있게 해줄게 대신 음악 비트순 규제하겠어.
네. 네. 네.
이거는 나중에 손실보상은 제대로 하지 않고 다만 영업은 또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는 그 어, 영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화가 났어요.
네. 음. 음.
그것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 공직 후보자 자격 시험은 물 건너간 것처럼 보이던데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김재원 최고위원 여기 부르고 그러지 마세요.
아, 고정 출연하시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명칭이 역량 강화 티에프이면 이거 그러니까 공직 후보 자격 시험을 본다는 겁니까? 안 본다라는 겁니까?
우리 최고위원들은 거의 전원이 반대 의사였고요.
아, 거의 전원이었습니까? 우리 위원님도 아주 강하게 반대한 걸 보도가 나오던데.
저도 반대였고요. 저는 원래부터 반대.
그러니까 그 김재원 최고위원 좀 안 되길 바라시는 것 같은데 어, 우리 당원 중에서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운 분들이 일부 여론조사에 동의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 일반 국민들도 뭐 육십 퍼센트 가까운 분들이 동의하는 조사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은 것이고, 원래 우리가 안 가본 길 갈 때는 원래 좀 이런저런 우려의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는 김재원 최고위원도 그런 선의에서 대선 앞두고 혼란이나 이런 우려 때문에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뭐 토론 배틀 할 때는 그 전에 안 그랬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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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뭐 말만 잘하는 놈이 뽑히느니 뭐 이런 얘기 다 했는데 성과는 좋습니다.
아, 어, 네.
예.
어, 밀어붙이실 태세시군요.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공약을 걸고 당당하게 저는 하겠다고 하는 걸 하는 겁니다. 제가 어디 갑자기 밀실에서 갑자기 아이디어 들고 나온 게 아니라 제 대표 공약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